차돌이야, 차돌. 응. 국수집?
어, 그 깡- 밀양 칼국수라고.
밀양 칼국수.
어, 그 집도 칼국수 아주 맛있고.
어,
그다음에 저 건너가면 비용 칼국수, 그다음에 안동 칼국수.
어, 비용 칼국수, 안동 칼국수.
칼국수는 세 제일 맛있어.
어, 저기 명동 칼국수는 여기 있는 명동이랑 조금 거리는 있지만, 어,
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명동 칼국수는 그러니까 우리가 흐름을 만들어서 보자, 그, 국수, 그 칼국수를 보자면 제일 잘하는 게 사람들이 바지락 칼국수잖아.
음, 음,
그다음 안동 칼국수는 사실은 그 약- 고기 국물 약간 사태 국물에서 하는 그거고, 칼국수 중에 멸치 국물로 하는 데가 있잖아.
음, 어, 아, 멸치국물, 그렇지.
어, 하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대부분이 요새는 안동 칼국수집이 많고, 우리 집 같은 경상도 그 군위 쪽 사람들은 옛날에 안동도 옛날에 사실은 그 고기를 넣은 게 아니라 맑은 물에다가 장 넣고 호박 넣고 해서 먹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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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은 물에.
그래서 바뀐 거지 걔네들이.
음, 음,
그렇게 먹는 게 있고, 그다음에 지금 저쪽 그 대전이나 원주같이 얼큰 칼국수 종류 하는 집도 있고, 어, 장칼국수, 얼큰 칼국수라는 집도 있고, 대구도 그게 좀 일부가 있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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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칼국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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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게 크게 세 가지거든. 근데 크게 보면 네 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게 고기를 멋이냐 좀 입술이나 틀리고, 그래서 칼국수 좋아하는 애들 만나는 게 있다고.
그렇구나. 음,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칼국수가 이 동네보다는 사실은 혜화동 쪽에 대부분 많다고.
음, 어, 어, 혜화동도 있어?
국시집, 아니 워낙 오래된 집이 국시집, 거기에 혜화칼국수, 그다음 밀양칼국수, 이쪽이 서, 성신대부터 성동까지가 그 칼국수집이 제일 많다고.
국시집. 음, 음, 어, 아, 그렇구나.
유명한 집도 많고. 이게 한 파트고, 공덕동에 보면 공덕 칼국수부터 시작해서 몇 군데가 있는 집이 있어.
음,
그래서 우리나라 칼국수가 양쪽이 세거든 거기가.
음,
옛날 저기 밀양 칼국수 같은 경우는 옛날 조선일보 방우영 회장 같은 경우 좋아하는 데가 북한 사람들이 하는 거라서, 이게 그 칼국수에 그 국수의 집 하나 있는 게 뭐냐면 그거하고 수육하고 문어가 세 세트거든.
어, 아,
그냥 전까지 이렇게 네 세트 보통 먹는다고 술안주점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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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국시집 같은 경우는 게 옛날 대형각 그 있던 아줌마가 하는 건데 김영삼이 먹었다 해서 유명한데 그 집 너무 바가지 요금이야.
좋다. 어, 어, 거긴 좀 비싸고.
어, 요번에 가보니까 성북동 칼국수하고 생긴, 생- 새로 생긴 집이 있는데 그 집도 맛있더라고 보니까.
음. 그러니까 일, 이, 삼 위를 좀 남표가 먹어보니 다르겠지, 물론.
그거는 다 맛이 틀려.
어, 맛이 다르겠지. 어.
취향점인데 유명하기는 국시집, 그 다음에 혜화동 칼, 혜화칼국수, 그 다음에 그 동네 놓고 밀양 칼국수고.
취향, 어, 국시집, 혜화칼국수, 밀양칼국수.
근데 뭐 보면 시중에 소고정이라고 많잖아. 그게 안동 칼국수집이거든.
아,
안동 칼국수를 소고정으로 쓰는 집도 있고 해서 안동 칼국수 흐름이, 칼국수집은 요새 유명하기는 뭐 아- 안동 칼국수류가 거의 다 잡고 있을 거야 아마.
음, 아, 어, 좋아, 좋아.
바지락을 제외하고는. 응.
일단 칼국수. 우리 남표가 또 많이 먹어본 칼국수. 아, 칼국수 모임하는 사람들도 있어.
<laughs> 먹으면 어, 근데 그 식구는 또 그 자식은 바지락 칼국수는 안 먹는데 지는.
아는 직원들이. 어,
그러니까 취향이 엄청난 거야.
오, 그렇지, 그렇지.
기자들 같은 경우는 매일 밥을 밖에서 먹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까다로워지는 거야 입이 걔네들은.
어, 이